크리스찬의 가정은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기 때문에 이 가정이 굉장히 소중하고 이 가정을 우리가 잘 가꾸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정이 문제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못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되는데 뭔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문제가 생겼지 않는가, 이거 한번 자세히 살펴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정이 해체되고 파괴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건강한 가정을 이루고 축복받는 가정을 이룰 수 있겠는가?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가정을 이룰 수 있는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자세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건강한 가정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이 문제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들어주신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 가정을 만들어주셨겠습니까? 가정을 만드신 목적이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가정을 주신 목적은 부부가 서로 협력하는 파트너가 되어서 하나 되는 친밀함을 이루어 하나님의 뜻하신 목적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가정을 만드시고 가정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창세기 2장 18절과 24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가정을 주신 목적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서로 협력하는 파트너가 되어서 하나의 친밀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 하나님이 뜻하신 목적을 이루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주셨을 때는 형식적으로는 누가 가장이냐, 누가 대표자냐면 남성이 그 가정의 대표자입니다. 근데 내용적으로는 서로 동등하다라는 겁니다. 누가 누구를 지배하고 누가 누구를 다스리는 상하 관계가 아니라 대표성은 남성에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서로 동등하다. 그래서 서로 동반자로서 협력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정을 주신 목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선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될 가정이 어느 날 파괴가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해서 본래 선한 목적을 지닌 가정이 깨어지게 될까요? 왜 언제부터 수많은 가정에 문제가 생기고 갈등이 일어나게 되었겠습니까? 그 근본적인 원인을 성경은 인간의 타락, 죄의 결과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불순종해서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따서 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파괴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관계의 관계가 파괴되었을 때 그 여파는 나와 내 자신의 관계가 파괴되었고 나와 이웃과의 관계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부부 사이에 갈등과 관계의 파괴를 가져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의 결과에 의해서 남자가 죄의 결과에 어려움을 당하고 여성들도 죄의 결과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데, 구체적으로 여성이 당하는 그 죄의 결과 어려움은 창세기 3장 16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16절을 보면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에서 두 가지 여성의 어려움이 있죠. 하나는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임신하는 고통, 고통을 크게 더하리라. 고통이 있는데 고통이 크게 더하게 되고, 두 번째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여기서 보면 남편을 원하고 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해산의 고통은 우리가 알겠는데 남편을 원하고는 남편을 사모하고 이런 뜻일까요? 여기에 대해서 표준 새번역 말씀이 오늘 좀 더 의미 있게 번역을 했는데, 너는 남편을 원하고 이 말이 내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결과를 통해서 여성이 남자를 다스리려고 지배하려고 하는 욕망이 생긴다는 거죠. 그런데 남자가 육체적으로 원래 강하기 때문에 또 남편이 여자를 다스리려고 하니까 여기에 무엇이 생깁니까? 충돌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정의 문제는 죄의 문제의 결과, 죄의 결과에 의해서 가정의 여성이 남편을 다스리고 남자가 여자를 다스리고 서로 다스리려고 하는, 서로 내 말을 들으시오, 서로 내 말을 들어달라고 갈등하고 충돌하고 오해하고 싸우는 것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서로 섬기고 사랑하도록 만든 가정, 그 가정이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기적인 사랑을 하게 되는 거죠. 내 편에서 내 마음대로 사랑을 해주십시오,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내 마음대로 사랑하고 내 뜻대로 내 방식대로 서로에게 서로를 향해서 사랑하게 되는 이기적인 사랑을 하게 되었고, 이 이기적인 사랑이 결국 가정의 역기능을 만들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부 간의 충돌은 부부 간의 문제만 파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력을 낳게 되었다는 거죠. 부부가 서로에 대한 잘못된 권위를 사용해서 그것이 자녀들에게 그대로 영향을 미치게 되었고, 곧 부모의 문제, 부부의 문제는 자녀의 문제로 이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부모가 자신의 부모에게 상처를 받았습니다. 자랄 때 부모로부터 억압당하고 강압적인 대우와 교육을 받았을 때 그 자녀는 많은 경우에 있어서 분노를 느끼게 되고 또 열등감을 느끼게 되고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 분노와 열등감과 두려움에 의해서 자기의 상처에 있는 것이 아무러지고 해소되지 못할 때 다른 사람을 만나면 서로가 서로의 상처가 아울러서 충돌과 갈등을 위해서 가정의 문제, 부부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 부부의 문제는 또 자녀에게 또 다르게 계속적으로 그 상처를 대물림 시켜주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상처를 받은 역기능적인 가정들이 소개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의 예를 들면 이삭을 보십시오. 이삭이 아브라함의 아들로서 순하게 자란 사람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삭이 자기 자녀 중에 에서와 야곱 중에 누구를 더 편애했습니까? 에서를 더 편애했습니다. 그의 아내 리브가는 야곱을 편애했습니다. 이런 편애가 결국 두 자녀에게 열등의식을 가져왔고 탐욕, 집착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편애가 뭘 가져왔냐? 가정의 분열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한 아이가 쫓겨나가게 된 거죠. 이런 편애는 이삭의 당대에서 끝나지 않고 이삭의 아들 야곱, 대를 이어서 그 역기능적인 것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 편애를 받았던 야곱은 자기 아들 12명 중에 누구를 사랑하게 편애했습니까? 요셉을 편애하게 됩니다. 그리고 라헬의 아들 요셉과 베냐민만을 편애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머지 10명의 아들들이 당연히 미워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게 되는 거죠. 부모님의 사랑을 더 차지하기 위해서 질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한 편애가 결국은 어떤 결과를 낳았습니까? 요셉이 죽을 뻔했고 종으로 팔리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된 거죠.
여러분, 이와 같이 가정에서 잘못된 리더십은 상처를 주게 되고 그 상처는 자기 부모 세대뿐만 아니라 자녀에게 상처가 상처를 대물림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결심해야 됩니다. 나에 대해 내가 받은 상처는 내 때에 끝내야 되겠다. 나는 상처를 대물려 주지 않고 나는 다른 것을 대물려, 기쁨을 대물려 줘야 되겠다. 내 대에 내 상처는 치유되고 내 자녀에게는 이런 상처를 물려주지 않아야 되겠다고 우리가 스스로 다짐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기 대에 받았던 상처를 자기 대에 끝낸 사람이 누구냐? 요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거절당하고 죽을 뻔했습니다. 죽임을 당할 뻔하다가 결국 팔려버렸습니다. 어린 나이에 형들로 배반당하고서 팔려갔다는 것은 엄청난 상처입니다. 근데 요셉이 그 엄청난 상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권력을 장악했을 때 형들에게 복수하지 않고 자기가 가진 상처를 다 치유하고 형들을 용서하고 그들에게 더 잘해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어떻게 요셉은 자기의 상처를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놀라운 은혜입니다. 요셉은 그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충분히 경험했고, 아, 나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될 수 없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자기의 상처가 치유받게 되었습니다. 그 치유받았기 때문에 그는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으로 받은 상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상처가 있습니다. 또 사랑하는 아내로부터, 사랑하는 남편으로부터 가까운 사람에게 받는 상처가 있습니다. 또 자랄 때 형제 자매로부터 받는 상처가 있습니다. 이 아픔, 내가 받은 이 상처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대물려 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받은 상처를 치유하고 내 자녀에게 대물려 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보혈의 은혜를 충분히 받는 경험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하게 되면 그 보혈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듣게 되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용서하고 나를 있는 그대로 포용해 주시고 끝까지 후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상처를 씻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위대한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십자가의 은혜가 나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죄악, 어떠한 상황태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품어주시는 거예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은 나의 죄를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나의 상처를 그 십자가의 보혈이 치유한다는 거예요. 나의 상처를 덮어주시고 싸매주시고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보혈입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가 나를 치유할 뿐만 아니라 관계의 회복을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내가 내 자신을 용서하는 관계가 회복되고 내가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아내로부터 남편으로부터 형제 자매 부모님으로부터 받았던 모든 상처가 회복되는 것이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면 할수록 그 회복과 변화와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가 나의 상처를 치유하고 나를 회복시키시고 내 건강한 자아를 만들고 그 상처가 대물림되지 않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창세기 3장 16절에 아담의 범죄 이후에 가정의 갈등이 일어나고 충돌이 일어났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았습니다. 제약된 마음은 남편이 아내를 지배하려고 하고 아내가 남편을 다스리려고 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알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구약에 나타난 이야기라면 이제 신약의 가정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신약의 회복된 가정, 복음으로 회복된 가정은 달라집니다. 예수 믿고 회복된 가정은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의 가정은 어떻게 다릅니까? 신약의 가정은 서로가 서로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관계에 놓여 있다는 거죠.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사랑하고 아껴주는 자원에서 섬기는 가정으로 변화된 것이 복음으로 변화된 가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기에 대해서 에베소서 5장 21절로 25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아내이신 여러분, 주님께 순종하는 것 같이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신 것과 같이 남편은 아내의 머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몸인 교회의 구주이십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 같이 아내들도 모든 일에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남편이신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교회를 위하여 자기를 내어주신 것 같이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뭘 이야기하냐면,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아내는 남편의 리더십, 헤드십을 인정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되 어떻게 사랑하냐? 주님이 우리를 십자가에 죽도록 죽도록 사랑해야 한다. 이걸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5장 21절 바울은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피차 복종하십시오. 이 말씀, 서로 순종하는 것이 신약의 회복된 가정의 특징입니다. 여기서 서로 복종하십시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 얘기는 새 번역에서는 서로 순종하십시오 하는데, 여기서 순종이라는 말은 헬라어 그 의미를 영어로 번역하면 submit, submit. 이것은 오베이라는 단어, 복종하다라는 단어가 아닙니다. 오베이라는 것은 군대에서 상명하복, 위에서 명령하면 밑에서는 무조건 복종하는 그런 의미의 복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순종, 여기서 복종은 submission이라는 건데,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내 권한이 있어요. 내 권한이 있고 내 권리가 있지만 내가 자원해서 당신 밑으로 내 권한을 넣겠습니다. 당신 밑에서 자원해서 내가 당신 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당신 밑으로 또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내가 할 말이 있고 내가 정당하고 내가 권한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당신을 섬기기 위해서 당신 밑으로 섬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것이 submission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신약의 가정의 모습은 가정에서 남자의 헤드십, 리더십이 대표적으로 있다라는 것을 세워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부부가 서로 자원해서 동등하게 자원해서 서로가 서로를 자원해서 서로 밑으로, 아내는 남편 밑으로, 남편은 아내 밑으로 서로가 서로 밑에 순종하고 복종해서 서로를 세우는 가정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내는 남자의 리더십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남편은 아내에게 죽도록 헌신하고 사랑하고 섬기라는 것이 신약의 회복된 가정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가정은 대립하고 갈등적이고 군림하고 복종시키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자발적으로 상대의 필요, 당신이 무엇을 필요합니까? 내 요구를 채우시고 내 말을 들으시오, 내 말을 들으시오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필요가 무엇이오? 내가 들어보겠소. 당신 밑으로 내가 순종하고 도와주겠습니다. 당신의 필요를 채워주겠습니다. 라고 서로 고백하는 것이 신약의 회복된 가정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가정의 모델은 성경에서 예수님의 복음 안에서 그 당시에 혁명적인 이야기예요. 왜 혁명적인 이야기냐? 그 당시 헬라 세계의 문화가 남성 위주의 문화였어요.
그러니까 여성과 아이들은 권한이 없었습니다. 그 시대가 그랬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런 권리와 권한이 없는 그 시대에 지금 사도 바울이 복음으로 변화된 가정은 남자들이 우월하다고 보는 그 시대에 남성은 그 우월함이 아니라 대표성을 가지고 있지만 자기 아내 밑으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내려가라는 거죠. 아내도 자원해서 남편 밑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여권 신장을 지금 성경은 엄청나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동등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동등하며 대표성은 남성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가 여자를 밑으로 순종하고 섬기고 들어가고 여자는 남자로 섬김으로 들어가라는 것은 그 당시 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가르침입니다. 성경은 옛날에도 진리고 오늘날에도 진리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가정은 이렇게 서로가 섬기는 가정으로 변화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가정에서 서로 자원해서 순종하고 섬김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설교를 들을 때는 아, 그렇구나, 내가 순종하고 서로 섬겨야지, 이렇게 생각은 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 문밖만 나가면 다 잊어버려요. 여러분, 우리가 건강한 가정을 세우는 방법 잊어버리는데 잊지 않고 건강한 가정을 세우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몇 가지 방법, 실천해야 될 방법이 있습니다. 실천 사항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매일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를 경험해야 내 안에 있는 상처가 치유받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섬김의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매 순간 매번 매번 경험하려고 하면 제일 좋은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 혼자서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도 중요한데요, 제일 기본적이고 중요한 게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돼요. 이 예배는 거룩한 하나님과 죄인된 인간이 만나는 만남의 시간이에요. 내 영혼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는 시간이에요. 그 임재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하고 그 은혜를 경험하면 왠지 모르게 눈물이 나요. 그 은혜를 경험하면 왠지 모르게 가슴에 희망이 생겨요. 그 은혜를 경험하면 왠지 모르게 기뻐요. 왠지 모르게 눈물도 나고 기쁨도 나고 은혜가 충만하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하고 나면 우리가 내 안에 상처를 씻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영적인 여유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매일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가정을 세우는 방법은 예수님의 보혈을 항상 의지해야 합니다. 보혈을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어떻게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가. 이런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사랑하셨는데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내 가슴에 채우는 겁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은혜 한없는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채울 때 나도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의지하십시오. 세 번째는 칭찬하고 격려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칭찬과 격려는 짐승도 춤을 추게 하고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덩치가 큰 고래를 어떻게 훈련합니까? 칭찬하고 격려하고 보상해주는, 그럴 때 고래도 쇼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을 많이 칭찬하고 주위 사람들을 많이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내 세대에서 내 자녀에게는 축복을 물려줘야 되겠다. 하나님의 복을 물려줘야 되겠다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에게 상처를 물려주기 쉬운데 상처가 아니라 사랑과 하나님의 복, 그 하나님의 추억을 물려주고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십시오. 어떻게 우리가 신앙의 유산을 물려줍니까? 어려움 속에서도 부모님이 기도하고, 어려움 가운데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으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마음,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본보기가 되어질 때 아이들이 따라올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물려주고 기도하는 모습을 물려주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모습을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 섬기고 아끼는 모습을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럴 때 우리는 축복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정이 회복됩니다. 가정이 회복되었고 가정이 회복되어가고 완전히 회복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정은 달라졌다, 우리 가정은 달라졌다라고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안에 가운데 축복받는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